안녕하세요. <laughs> 알았어. 다시. 자, 시작.
안녕하세요.
<laughs> 다시. 구독과 좋아요 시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자, 오늘은 우리 시원이랑 같이 또띠아 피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엄마가 아이디어 낸 거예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개학이 계속 늦춰지고 있어서 우리 시원이가 너무 답답해요. 그래서 오늘은 시원이를 위해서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제목은 바로 또띠아 피자.
또띠아 피자.
자, 잠시 후에 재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피자.
잠시 후에 봬요. 빠이빠이. 자, 지금 재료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지금 양송이를 제가 좀 잘랐어요. 근데 우리 시원이가 한번 잘라보고 싶다 그래서 조금 두껍다. 조금만 더 얇게. 그렇지. 쓱싹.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저런 방법 어떻게 할까요? 오, 요리 혹시 미래 백종원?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자 만들 거예요. <laughs> 어머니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거죠?
지금 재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좀 이따 하려고 그랬는데 왜 벌써 키십니까?
아니, 그냥 지금 쓰는 거니까.
네.
지금 뭘 만드시려고 저렇게 하시는 거죠?
지금 또띠아 피자를 만들려고 하거든요.
아니, 근데 지금 저희 또띠아 피자 준비는 전부 다 끝났는데 왜 이거 뭐 만드시는 거예요?
준비가 아직 안 됐죠. 지금 양념 준비를 해야죠.
그러니까 양념 준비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말해야죠.
아, 네.
그리고 엄마의 한 땀 한 땀 손으로 깎은 그런 게 있으면 됩니다. 그쵸, 어머니?
네. 여기 베이컨을 좀 썰고 있어요.
베이컨이 왜 이렇게 작은가요?
우리는 어차피 또띠아에다가 할 거기 때문에 좀 작게 썰어야 돼요, 재료를.
네. 그러면 이 토마토 소스를 땁니다.
자, 따겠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laughs> 약한 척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엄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이거는. 이건 마동석 불러야 돼.
자, 다시. 비비는 거. 딸! 딸!
아래층에서 올라오고. 뛰지 마세요. 장플라가 방해하네요. 장플라, 너 봐봐봐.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다시 엄마로 돌아와서 아니, 그럼 뭔 소용 있는 거야? 오! 오!
짠! 자, 잠깐 재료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이 재료는 제가 설명할 겁니다.
자, 아, 네.
이거는 이제 미국 코리안 소스입니다. 토마토 소스고요. 이거로 이제 만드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그냥 내려놔.
베이컨입니다. 이 베이컨을 말하자면 엄마가 온라인으로 산 거고, 이거는 저도 잘 몰라요.
그래서 마늘. 원래는 생마늘이 있어야 되는데 생마늘이 없는 관계로 그냥 다진 마늘을 썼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리고 여기 안에
그리고 이거는 토마토, 양송이 버섯, 그냥 버섯, 그리고 이게 저거 마늘, 양파.
양송이 버섯 맞아. 양파, 그리고 토마토.
그리고 마지막 핵심 모짜렐라 치즈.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모짜렐라 치즈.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프라이팬이랑 불을 켰습니다. 와, 대박이다. 자, 엄마는 지금 여유 만만한데 과연 김기량 선수는 잘 만들 수 있을까요?
예!
첫 번째,
자, 올리브유를
올리브유를 적당히 넣어.
넉넉하게 붓겠습니다.
몇 대 몇이죠?
적당히요.
적당히 다른 다진 마늘을 넣어줍니다.
다진 마늘을
1대 1대 1이겠죠?
적당히 양파를 넣겠습니다.
오, 소스 만드는 거 아닌가요?
지금 소스 만들고 있어요.
후추도 들어가지 않나요?
좀만 기다려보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토마토는 안 넣나요?
베이컨을 넣겠습니다. 토마토는 좀 이따가 넣을게요.
토핑 아닌가요?
네?
토핑 아닌가요?
지금 토핑 만드는 거예요.
토핑은 따로 해야죠. 에어프라이기다 같이 넣어야지 왜 이렇게 해요?
이거는 먼저 소스를 만들어야죠.
소스를 만드는데 소스 필요한 거는 이거랑 이거 아닌가요?
영상 똑바로 찍으세요.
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대부분 이런 건 나중에 토핑 하지 않아요?
지금 저는 토핑을 저만의 방식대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다시 됐습니다.
자, 김시원 군이 생각하는 방법은 어떤데요?
네. 일단은 먼저 토마토 소스를 만든 다음에 또띠아 위에다 펴줘요. 그 다음에 치즈를 넣고, 그다음에 그 위에 토핑들을 베이컨, 그냥 버섯을 올려놓고, 그다음에 다시 치즈를 한 다음에 에어프라이기에 넣어서 구우는 건데, 왜 도대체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
네. 네. 아하. 아하. 엄마는 그냥 이렇게 만들라고요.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
일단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네, 냄새 아주 좋아요. 토마토 냄새가 진동을 하네요.
자, 이제 토마토 소스를 넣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엄마 마음대로예요.
왜죠? 제가 먼저 만들자 했는데?
에이!
소스는 몇 숟가락 넣으면 되는 거예요?
적당히요?
아, 소스 몇 숟가락? 적당히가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적당량. 엄마한테 적당량.
적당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바랍니다.
010.
그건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적당할까요?
후추는 안 넣습니다.
왜요? 잠깐 끄고 다시 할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어떨지? 좋아요. 어우, 너무 달던데?
<laughs> 뭐라고요?
너무, 너무 달아.
맛있다고요? 너무 맛있답니다, 시원이가.
진짜. 너무 단데 이거 진짜로?
아! 케찹.
케첩을 한 사발 넣어줍니다. 매운 거 아니고요.
아, 맛있다.
잠깐만.
<laughs> 왜요?
아, 친구였어.
맛있죠?
맛이 너무 달고요. 케첩 맛이 너무
네, 조금 더 넣을게요.
케첩 맛이 너무 나요.
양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조금 짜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소금 좀 다네요.
답니다, 합니다.
자, 소금 좀 넣을게요.
잘 만들어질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너의 엑스.
<laughs> 어머, 시원한 방귀 어떡해.
괜찮다, 엄마 이거.
자, 드디어 토핑 완성했습니다. 자, 지금 우리 김시원 군 방구는 웬만하면 끼지 말아주세요.
네. 자, 이렇게 완성된 소스를 여기 있는 또띠아와 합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펴주는 건데 아까 조금
오, 건더기를 위주로.
이 정도 부족하시면 좀 더 넣고 넣으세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 정도면 됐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올려줍니다.
오, 사이즈 딱인데요. 이렇게 넣었습니다. 에어프라이어에. 그래서 이것을
아니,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된다니까. 그냥 녹화하는데 녹화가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해서 오븐에 맞춰서 완성!
5분 정도 해주면 됩니다.
우리 시원이가 만든
색깔 보세요.
피자입니다. 오!
왜요? 치즈가 넘쳐납니다.
오! 생각지 못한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아! 아, 실패.
맞는 거 내가 먹방. 따라다라따.
어떻게 먹는 겁니까?
그냥 들고 뜯으세요.
아주 짭니다. 또띠아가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잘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어떠신가요?
이거 맛있네. 맛있어요.
아까
근데 구우니까 단기가 확실히 사라졌어요.
단기가 사라진 게 아니고요. 엄마만의 사랑과 정성으로 단맛을 없앴습니다.
근데 속은 과일 적당히 돼 있고요. 치즈도 많고 어째도 맛이 맛있습니다.
역시.
진짜 맛있어요.
내일 또 해 드실 건가요?
네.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
엄마요.
옳지.
이거로 장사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엄마 이제 장사는 안 하려고요.
장난을 해본 말입니다.
<laughs> 자, 오늘의 또띠아 피자는 여기서 성공.
성공.
다시, 다시, 다시. 자, 오늘의 또띠아 피자는
성공. 성공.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안녕.